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이번 주 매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주인공들은 자, 모모양이 이제 쭈양을 꺾었고요. 이미주 양이 정혜인 양을 이기면서 두 분의 매치 바로 8강 세 번째 매치인데요. 자, 근데 편을 만들면서 봐보니까 언뜻 보니까 닮았어요. 두 분이 굉장히 많이 닮았습니다. 가운데 계시는 분이 이미주 양일까요? 모모 양일까요? 참 헷갈릴 정도로 굉장히 닮았고요. 양쪽에 있는 노란색 머리가 모모 양인데요. 이 모모 양, 미주 양, 생각보다는 좀 닮은 두 분의 매치인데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. 그 전에 지난주 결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주 이제 비주얼 배틀 움짤스 8강 매치 아이린과 초아, 참 명대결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요. 자, 이 SNS상에 초아씨가 올린 글 때문인 것인지 아니면은 어쩔 수 없는 승부였는지 모르겠지만, 초아 양이 패배를 하고요. 아이린 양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. 예. 그래도 초아 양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8강은 조금 이변이 일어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저희 예상과 좀 반대로 가고 있는데 김세정 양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제 정채연 양이 이기고 이번에도 초아 양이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이린 양이 이겼습니다. 정말 이제 비주얼 배틀 움짤스 이제 8강 매치가 참 막상막하로 가고 있는데요. 과연 이 두 분의 매치 또 어떻게 결과가 날지, 누가 더 앞선다고 볼 수 없는데 또 개인적으로 한번 이 약간 펠레의 저주처럼 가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번 주는 모모양이 좀 앞서지 않을까. 그래도 SNS 상에서 월등히 좀 관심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과연 이번 주도 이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SNS 상이나 유튜브 댓글상으로만 봤을 때는 그래도 모모양 글이 많습니다. 예. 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자, 모모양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예쁘지 않습니까? 예. 자, 미주양도 이쁘고요. 예, 귀엽습니다. 예, 미주양도 귀엽고요. 예. 자, 이건 16 때 같은데 얼굴에 뭘 묻히고 나왔습니다. 시커먼 거를. 예, 뭔가 훈련하고 왔나요? <laughs> 예, 뭐 잠복하다가 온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미주양 이쁩니다. 둘 다 이제 눈이 크고 이쁘고 그래서 좀 닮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얼굴형도 좀 닮았나? 뭐 그건 나중에 또 알아보도록 하고요. 아, 이거 귀여워. 예, 귀엽습니다. 저 누구야? 저거 안아주는 사람. 참 부럽네. 그 귀여운 모모양을 안아주고 있습니다. 좀 추운가?
자, 과연 도전자는 누굴까? 예, 이미주 양. 제가 승리하겠죠? 이렇게 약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느낌이고요. 이번 움짤스 배틀 모모양 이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예, 그런 느낌. 예. 아, 초코파이. 아, 초코파이. 자, 모모양이, 예, 뭔가 눈이 약간 빨갛거든요. 피곤한 것 같습니다. 피곤하면 눈이 좀 빨개져요, 연예인들이. 모모양 눈가가 조금 빨간 거 봤을 때 좀 피곤한 것 같아요. 예. 저는 댄스가 있어요. 저는 센스가 있어요. 예. 요렇게 얘기할 것 같고요. 예. 정연양 같고요. 뒷모습. 아, 예. 미주양이, 제가 이기겠죠? 약간 그런 느낌. 가장 잘 나온 움짤 중에 하나가 아닌가. 가장 이쁘게 나온. 예. 그렇게 좀 보고요. 아, 모모양도 뒤질세라 가장 예쁘게 나온 움짤이 또 등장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뭐뭐, 승리할 거예요. 뭐뭐뭐뭐. 예, 그런 느낌. 예. 자, 과연 어떤 분이 승리를 거둘지 기대가 되는데, 두 분 다 제가 좋아하는 좀 스타일이다 보니까, 누가 이길지 좀, 이 두 개 움짤로만 봤을 때는, 이 두 개, 가장 잘 나온 두 개 움짤로만 봤을 때는 모모양을 <laughs> 조금 더 추천을 하는데, 아, 결과는 모릅니다. 예, 제가 추천한다고 해서 뭐 승부가 <laughs> 갈리지 않기 때문에 전 중립을 지켜야죠. 예. 누가 이겨도 관계는 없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예, 그냥 이제 두 개만 놓고 봤을 때 개인적으로 모모양이 조금 더 예쁘게 나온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이제 시청자분들의 판단은 또 틀릴 수 있기 때문에. 예. 이미주 양 맞죠? 예. 막내하고 얼굴이 좀 <laughs> 비슷하게 나오네요, 얼굴이. 아, 토끼예요, 토끼. 예. 모모양 뭔가 이제 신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낙낙? 그런 느낌. 예. 나 귀신 무서워해가지고. 귀신 무서울 나이긴 해요. 우리 미주양이 등치는 큰데, 등치는 산만한데, 나이는 어려. 예. 조심해야죠, 귀신. 잡혀갈 수 있어요. 예. 아, 예. 트와이스, 아, 표정이 다들 좀 왜 이렇게 무서운 표정을 <laughs> 다들 왜 이렇게 무서운 표정은 피곤한가요? 예. 정연양도 그렇고, 뒤에 사나양도 그렇고, 표정이 좀 피곤하고, 조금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. 공교롭게. 자, 모모양도 약간 무표정한 표정으로 옆으로 가고요.
안녕. 지금까지 미주였어요. 그런 느낌. 네. 자, 미주양이 인사를 해주고 있고요. 자, 지금까지 이미주양과 모모양, 생각보다 닮았네. 두 분의 매치인데요. 과연 승부는 누가 이길지 좀 기대가 됩니다. 이번 주 매치, 지난주, 지지난주만큼이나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게, 생각보다 닮은 두 분의 매치, 좀 만날 일이 없었던 두 분의 매치, 과연 결과 어떻게 될지 좀 기대가 되고요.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또 다음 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